괴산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학교 밖청소년지원센터는 삼 일 이천이십이 괴산 고추축제 우리가족 고추요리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 아동 청소년과 부모가 함께 괴산 고추축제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행사장에서 열린 이날 경연대회에는 전국의 아동 청소년 가족 십일 팀이 참가해 다양하고 기발한 고추요리를 선보였습니다. 아동 청소년들이 부모와 함께 괴산 청결고추로 요리를 구상하고 함께 레시피를 작성하는 등 정성 가득 담은 요리 시간을 통해 가족 모두의 공통 추억으로 유대감을 높였습니다. 유현 센터장은 이번 요리대회가 청소년과 가족에게 건전한 여가 시간이자 아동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을 것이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장병란 주민복지과장은 전국의 아동 청소년 가족들이 고추요리 경연대회에 참여해 삼 년 만에 대면으로 열린 이천이십이 괴산 고추축제를 함께 즐길 수 있어 기뻤다고 전했습니다.